이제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며 청소년교회 주일 예배를 하나님께 드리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어둠을 찢으신 한 줄기 빛이 우리에게 임했네. 그 아름다움이 영원한 나라에 우릴 초대하네. 그 아름다움에 우리 살아가네. 이미 완성하고 이루신 당신의 영광, 하나님 나라 우리 모두 함께 이뤄낼 주의 나라. 영원한 교제에 우릴 초대하네. 당신이 밝히신 그 나라 안에서 영원한 교제에 우릴 초대하네. 당신이 밝히신 그 나라 안에서 사랑이 찾아오지 못할 것 같던 곳, 빛이 절대 발하지 못할 것 같던 곳, 지치지 않는 그 사랑이 찾아내 밝히시네. 사랑이 찾아오지 못할 것 같던 곳, 빛이 절대 발하지 못할 것 같던 곳, 지치지 않는 그 사랑이 찾아내 밝히시네. 영원한 교제에 우릴 초대하네. 당신이 밝히신 그 나라 안에서 영원한 교제에 우릴 초대하네. 당신이 밝히신 그 나라 안에서 영원한 교제에 우릴 초대하네. 당신이 밝히신 그 나라 안에서 영원한 교제에 우릴 초대하네. 당신이 밝히신 그 나라 안에서. 어둠을 찢으신 한 줄기 빛이 우리에게 임했네. 그 아름다움이 영원한 나라에 우릴 초대하네. 그 아름다움에 우리 살아가네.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구약성경 예레미야 삼십일 장 삼십일 절에서 삼십칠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봉독합니다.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보라, 날이 이르리니 내가 이스라엘 집과 유다 집에 새 언약을 맺으리라. 이 언약은 내가 그들의 조상들의 손을 잡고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내던 날에 맺은 것과 같지 아니할 것은 내가 그들의 남편이 되었어도 그들이 내 언약을 깨뜨렸음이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그러나 그날 후에 내가 이스라엘 집과 맺을 언약은 이러하니 곧 내가 나의 법을 그들의 속에 두며 그들의 마음에 기록하여 나는 그들의 하나님이 되고 그들은 내 백성이 될 것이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그들이 다시는 각기 이웃과 형제를 가르쳐 이르기를 너는 여호와를 알라 하지 아니하리니 이는 작은 자로부터 큰 자까지 다 나를 알기 때문이라. 내가 그들의 악행을 사하고 다시는 그 죄를 기억하지 아니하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셨느니라. 그는 해를 낮의 빛으로 주셨고 달과 별들을 밤의 빛으로 정하였고 바다를 뒤흔들어 그 파도로 소리치게 하나니 그의 이름은 만군의 여호와니라. 이 법도가 내 앞에서 패할진대 이스라엘 자손도 내 앞에서 끊어져 영원히 나라가 되지 못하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위에 있는 하늘을 측량할 수 있으며 밑에 있는 땅의 기초를 탐지할 수 있다면 내가 이스라엘 자손이 행한 모든 일로 말미암아 그들을 다 버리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아멘. 오늘은 예레미야 삼십일 장 삼십일 절에서 삼십칠 절까지의 말씀을 통해 새 언약을 주신 하나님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함께 어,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스라엘이 어, 남유다가 마지막으로 멸망했습니다. 예루살렘이 폐허가 됐습니다. 성전이 다 파괴되었습니다. 어, 그때에 두 랍비가 어, 그, 어, 폐허가 된 예루살렘을 거닐며 어, 그 파괴된 성전을 바라보고 어, 둘이 그 길을 걷고 있었다 그래요. 근데 두 길을 걷고 있는데 이 두 랍비의 반응이 완전히 다른 거예요. 한 랍비는 폐허가 된 예루살렘과 성전을 바라보며 막 슬피 울면서 그렇게 길을 걸었고, 한 랍비는 오히려 웃으면서 그 길을 걸었다라는 거예요. 한참 그러고 걷다 보니까 이제 서로가 인식이 되기 시작했겠죠. 봤더니 한 사람은 울고 있고 한 사람은 웃고 있는 거예요. 서로 의아해했습니다. 서로에게 묻는 거예요. 아니 선생님이시여, 당신은 왜 그렇게 울고 계십니까? 또 반대편은, 아니 지금 우리나라가 이 모양이 됐는데 하나님의 성전이 파괴됐는데 당신은 왜 웃고 계십니까? 서로 궁금해서 질문을 했다라는 거죠. 그랬더니 이 먼저 울고 있던 랍비가 대답하기를 어, 하나님과 우리의 약속이 무너졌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떠났고 예루살렘 성전은 파괴되었고 어, 이 땅은 다 황폐화되었습니다. 이제는 우리는 하나님께 돌아갈 수 없는 버림받은 백성입니다. 이렇게 슬퍼했다라는 거죠. 그런데 웃고 있던 랍비가 대답하는 겁니다. 어, 저도 동감합니다. 하나님이 말씀하신 대로 하나님을 떠난 우리는 멸망하게 되었고 다 부서지게 되었고 황폐하게 되었습니다. 정말 하나님의 말씀대로 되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는 하나님의 그 다음 약속까지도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새 언약을 주시고 우리를 회복시키실 것이라고 말씀하셨는데 그 말씀 또한 이루어질 것을 생각하니 저는 웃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게 얘기했다고 합니다. 여러분, 그렇죠? 예루살렘의 멸망은, 성전의 파괴는 하나님과 이스라엘 백성 사이에 맺었던 언약이 더 이상 유효하지 않음을 보여주는 증거가 되어집니다. 약속이 깨어짐을 보여주는 증거가 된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그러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내가 너희들 여기서 이렇게 멸망한 대로 내버려 두지 않고 새 언약을 줄 거야. 새로운 약속을 너희들과 함께 할 거야. 이렇게 말씀하셨다라는 거죠. 그럴 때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의 마음 가운데 이런 질문이 있지 않았겠습니까? 하나님, 보십시오. 지금 예루살렘도 성전도 하나님과의 약속이, 우리와의 약속이 깨어졌음을 보여주는 증거가 아닙니까? 새 언약을 주신들 이 또한 깨어지고 나면 무슨 소용이 있습니까? 이런 궁금증이 들지 않았겠습니까? 어, 그러한 이스라엘 백성의 마음 가운데 하나님께서 오늘의 말씀을 주신 거예요. 어떻게 하나님께서 대답을 하셨느냐? 첫 번째는 이 약속은 더 이상 돌판에 새기거나 다른 곳에 새기는 것이 아니고 너희들 마음에 새길 거야. 그렇게 말씀하셨다라는 거죠. 삼십삼 절입니다. 그러나 그날 후에 내가 이스라엘 집과 맺을 언약은 이러하니 곧 내가 나의 법을 그들의 속에 두며 그들의 마음에 기록하여 나는 그들의 하나님이 되고 그들은 내 백성이 될 것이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아멘. 돌판에 새겼던 하나님의 계명은 다 사라져 버리게 되고 말았습니다. 하나님과 이스라엘 백성의 관계를 눈으로 보여주던 예루살렘 성전도 다 회파되고 없어지고 말았습니다. 더 이상 하나님의 약속이 없어지고 말 것에 기록되도록 하지 않겠다. 너희들의 마음에 내가 영원히 기록하겠다. 그렇게 말씀하셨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두 번째 말씀하십니다. 어떻게 하셨느냐? 그래서 너희들의 마음에 새겨진 그 나와 맺은 새로운 약속으로 인해서 너희가 언제든지 기억하고 돌아오도록 내가 할 것이야. 그렇게 말씀하셨다라는 거예요. 삼십사 절입니다. 그들이 다시는 각기 이웃과 형제를 가르쳐 이르기를 너는 여호와를 알라 하지 아니하리니 이는 작은 자로부터 큰 자까지 다 나를 알기 때문이라. 내가 그들의 악행을 사하고 다시는 그 죄를 기억하지 아니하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아멘. 너희들 마음에 내 약속이 새겨지게 된다면 그 누구도 나를 부인하지 못하는 상황이 될 거야. 아, 원래는 다 전해야 되잖아요. 하나님 이런 분이야, 하나님 이런 분이야 전해야 되는데 사람의 마음 가운데 하나님의 약속, 새 언약의 말씀이 새겨지게 된다면 모두가 하나님을 기억하게 된다는 거죠. 여러분, 하나님을 기억하는 백성의 모습은 어떻습니까? 하나님과의 관계가 어려움이 생기고 멀어지게 될 때에도 하나님을 기억하고 돌아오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 탕자가 아버지를 떠나 허랑방탕한 삶을 살다가 언제 아버지께로 돌아오게 됩니까? 그가 돌이켜 아버지를 떠올린 후에는 돌아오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 마음 가운데 하나님이 기억이 나고 아버지를 떠올릴 수 있으면 언제든지 돌아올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그러한 마음, 어, 그러한 하나님의 마음을 우리 가운데 새겨주셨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그런 돌아온 믿음의 백성들 하나님 언제든지 품어주시고 용서해 주시겠다, 어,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이 약속을 확증하시기 위하여 그 다음 말씀을 어, 주십니다. 이 약속은 영원할 거야 라는 의미로 말씀을 삼십오 절부터 삼십칠 절까지 주십니다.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셨느니라. 그는 해를 낮의 빛으로 주셨고 달과 별들을 밤의 빛으로 정하였고 바다를 뒤흔들어 그 파도로 소리치게 하나니 그의 이름은 만군의 여호와니라. 여러분, 이 땅을 볼 때 해가 있고 달이 있고 별이 있고 여러분 계속 있잖아요. 근데 이 해와 달과 별이 계속해서 빛나고 있는데 어, 이 해와 달과 별이 여러분 사람이 사는 동안 없어지겠습니까? 어, 사람이 먼저 멸망하면 멸망, 멸망하겠지. 해달 별이 사라지지 않을 거 아니에요? 삼십육 절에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이 법도가 내 앞에서 폐할진대 이스라엘 자손도 내 앞에서 끊어져 영원히 나라가 되지 못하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이스라엘 나라가 이제는 다시금 나라가 되지 못하겠다, 그렇게 저주하시거나 확정하신 것이 아니고 이게 히브리식 반어법입니다. 해와 달과 별이 항상 있을 텐데 이것이 만약에 없어진다면 내 약속도 사라질 거야. 무슨 말입니까? 해달 별이 없어지겠느냐? 내 약속도 없어지지 않아. 이렇게 강조하시는 거예요. 삼십칠 절에 또 이어서 말씀하십니다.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위에 있는 하늘을 측량할 수 있으며 밑에 있는 땅의 기초를 탐지할 수 있다면 내가 이스라엘 자손이 행한 모든 일로 말미암아 그들을 다 버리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아멘. 이 말씀도 마찬가지입니다. 히브리식 반어법인 거예요. 저 하늘을 봐라. 저 하늘을 다 너희가 측량할 수 있겠느냐? 여기서 말하는 하늘은 온 우주를 말하는 거죠. 너희들이 인간들이 저 온 우주를 측량할 수 있겠느냐? 땅 밑에 저 땅 속을 너희들이 다 조사해낼 수 있겠느냐? 그러지 못하지. 만약 그런 일이 일어난다면 이 약속이 끝나겠지만 그럴 수 없지. 내 약속도 끝날 수 없어. 하나님께서 그렇게 강조하고 계신 것입니다. 여러분, 폐허가 되고 다 회파된 예루살렘과 성전을 바라보고 실망하고 좌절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다시금 하나님께서 영원히 사라지지 아니할, 아니할 새 언약을 주시면서 약속하시고 힘을 주시는 말씀입니다.
여러분, 이 말씀을 붙들고 하나님의 새 언약이 우리 마음 가운데 있다라는 것을 아는 사람들에게는 나타나는 모습이 있습니다. 첫 번째는 무엇입니까? 어, 나는 하나님에게로부터 영원히 떨어질 수 없는 존재야. 하나님의 사랑의 끈에 온전히 매여 있는 존재야. 언제든지 내가 돌아가기만 하면 우리 하나님 품어주시는 사랑의 하나님으로 만날 수 있는 분이야 라는 마음으로 담대하게 이 땅을 살아갈 수 있다라는 거죠. 여러분, 내가 언제든지 망해도, 아무리 망해도 어, 다시금 기회를 줄 수 있고 또 물질을 지원해 줄 수 있는 부모, 든든한 부모가 있다 그러면 여러분, 이 아들이 세상을 살아갈 때 얼마나 담대하게 살아갈 수 있겠습니까? 우리도 마찬가지라는 거예요. 언제든지 우리가 돌이키고 돌아가기만 한다면 다시금 품으시고 자녀 삼아 주시겠다고 약속하신 그 하나님의 약속이 영원하기 때문에 그를 믿는 자들은 이 땅 가운데 담대하게 살아갈 수 있다라는 거예요. 두 번째는 무엇입니까? 실제 이 말씀을 우리 삶에 실천하는 게 중요하겠죠. 때때로 우리가 하나님과 관계가 멀어질 수 있어요. 여러분, 믿음이 약해질 때가 있지 않습니까? 세상 일에 바빠 우리의 욕심을 쫓아가다 또 여러 가지 힘들고 어려운 실패와 좌절을 경험할 때 하나님이 우리 마음속에서 사라지고 잊혀질 때가 있지 않습니까? 그럴 때 어떻게 해야 된다라는 거예요? 이 말씀을 기억하고, 맞아, 내게는 하나님이 계셨지 기억하며 탕자가 마치 아버지를 기억하여 돌아왔듯이 하나님을 기억하여 돌아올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어야겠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 붙들고 이 땅을 담대하게 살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길 바랍니다. 또한 어려운 중에 있을 때에도 하나님을 기억하고 언제나 돌아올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예레미야의 말씀을 통해 새 언약을 주시겠다고 말씀하시고 이 언약은 영원히 사라지지 않을 것이다 약속하심에 감사함을 드립니다. 그 약속을 믿기에 저희가 이 땅을 담대히 살아갈 수 있습니다. 또 그 약속을 믿기에 언제든지 우리가 하나님께로 돌아올 수 있음을 믿습니다. 이 약속 붙들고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아가는 우리 모든 믿음의 자녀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이 모든 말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이제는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님의 교통하심이 하나님이 우리 마음에 새 약속을 주시고 그 약속은 영원하리라 말씀하심을 믿고 이 땅을 담대히 살아가기로 결단하고 혹 내가 하나님께로부터 마음이 멀어져 어려운 중에 있을 때에도 그 말씀 기억하여 돌아오는 믿음의 백성 되겠노라 결단하는 모든 믿음의 자녀들 머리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